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근데 요즘 도대체 왜 이렇게 할 게 없는 걸까요? 마이크도 샀는데 사실은 마이크 산 거 한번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만들어 봤어요. 마이크를 샀는데 할 게 없으니까 책이라도 하나 읽어볼까요? 요즘 제 최애 책이거든요. 아몬드. 와, 근데 이거 이렇게 보니까 저랑 되게 닮은 것 같은데 완전 똑같지 않나요? 나에겐 아몬드가 있다. 당신에게도 있다. 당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거나 가장 저주하는 누군가도 그것을 가졌다. 아무도 그것을 느낄 수는 없다. 그저 그것이 있음을 알고 있을 뿐이다.
아, 너무 덥나? 아, 그래서 이제 뭐 하고 살 건데? 안 살 건데. 좋네.
예전에 열심히 하고 하는 모습 뭔가 보기 좋아하는데 요새 좀 막 좀 안 좋은 물로 빠지는 것 같다면서요.
이끌고 퇴근길에 낯익은 버스에 몸을 기울였었어. 텅 빈 버스 안에서 흘러나.
아, 민성아, 이거 이거 여기 오려고 온 거냐고. <laughs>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안녕.
뭐야? 그러니까. 근데 약간 이 좀 죽탱이 한 대 날리고 싶은 저런 표정 안 된다니까. 아, 망했다.
이게 어디 찍지 사람들. 요즘은 확대 감성이다.
맞다, 요즘 약간 확대기.